오늘은 베트남 나트랑 호핑투어 마린 스노클링에 다녀왔어요. 필리핀만큼 좋은 시야는 아니지만 동남아인 만큼 물고기도 많고 예뻐서 프리다이빙하기 너무 좋더라고요. 수심은 한 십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쁜 산호들과 물고기들, 성게도 많았어요. 성게가 우리나라랑 다르게 가시도 크고 길어서 허벅지를 좀 많이 찔렸어요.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바닷속에 자전거가 있어서 사진 찍기 좋은 스팟이라 저도 찍고 싶었는데 양성부력인 저는 자꾸 몸이 떠올라서 힘들더라고요. 정말 한적한 곳에서 프리다이빙을 즐기니 너무 좋더라고요.